아버님.
당신 지금 뭘 묻고 있는 거예요?
내 몸, 이 저령이가 사십 년 전에 묻어준 내 몸.
사, 사람이 아닌 것이 몸에 들어갔구나.
저놈을 죽여야 해. 저놈이 사람에게 귀신을 씌워서 죽인다. 저놈이 큰 귀신이야.
네 애미도 할미도 내가 그랬지. 밀쳐서 죽이고 목을 잡아 매달고. 애초에 너는 빙의가 아니었어. 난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다.
아니야, 분명히 눈이 아프고 안 보이고.
너는 영매야. 그것도 그 특별한 기운을 가진 영매. 그때나 지금이나 너는 내게 반응한다. 마치 나와 한 몸처럼.